자, 이제 확률 시작할게. 확률. 자, 기존에 너네 알고 있던 거 그대로 끌고 가면 돼. 근데 용어만 조금 변할 거거든, 알았지? 지금부터. 자, 그래서 우리 용어만 조금만 정리를 하고 가보자. 자, 일단 시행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거는 중학교 때 배웠던 거랑 내용은 동일하다. 자, 동일한 조건에서, 그지? 계속 반복할 수 있는 행동을 우리는 시행이라고 불러줘. 뭐 주사위를 던진다, 동전을 던진다, 뭐 이런 것들 동일한 조건 하에서 반복할 수 있겠지. 자, 이런 걸 시행이라고 부를 거고, 자, 그랬을 때 이제 표본 공간이라는 얘기를 지금부터 할 건데, 자, 요거는 조금 다른 얘기니까 기존에는 쓰지 않았던 용어니까 우리 좀 정리 좀 하고 가자. 됐지? 자, 우리 주사위를 던진다라는 행동을 한다라고 해보자. 시행을 한다고 해볼게. 그러면 주사위를 던진다라는 행동을 함으로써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총 6가지가 될 거야. 그 6가지는 각각 뭐가 될 거냐면 1이 나온다, 혹은 2가 나온다, 3이 나온다, 4가 나온다, 5가 나온다, 6이 나온다겠지, 그지? 저게 나올 수 있는 모든 가지수가 되는 거잖아. 맞지? 자, 얘를 우리가 집합으로 표현해 준 걸 표본 공간이라고 불러줘. 됐지? 그러면 주사위를 던진다라는 행동을 했을 때의 표본 공간은 1부터 6까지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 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면 돼. 문제 없어? 여기까지? 그리고 표본 공간은 주로 기호로 뭐로 적냐면 S라고 주로 적을 거야. 알았지? S라고 주로 적을 거야. 자, 이게 표본 공간이다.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 자, 그러면 예전에는 우리가 사건을 뭐라고 불렀냐면은 동일한 어떠한 시행을 했을 때 나오는 가지수를 우리는 사건이라고 불렀거든? 나오는 결과를. 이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자, 주사위를 던진다라는 행동을 했을 때의 표본 공간은 1, 2, 3, 4, 5, 6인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의 부분 집합을 우리는 사건이라고 불러줄게. 주사위를 던진다는 행동을 했을 때 얘의 부분 집합이 아닌 뭐 7이라는 얘를 원소로 가지고 있다. 그런 건 어쨌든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우리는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을 이제부터는 사건이라고 불러준다. 여기까지 문제 없지? 자, 그러면 우리가 사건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줄게. 자, 먼저 근원 사건이라는 걸 정의해보자. 자, 근원 사건은 뭐냐면, 자, 봐봐. 표본 공간 S가 지금 1, 2, 3, 4, 5, 6이고 저거의 부분 집합을 우리 사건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잖아. 그러면 그 부분 집합은 원소를 한 개를 가질 수도 있고 두 개를 가질 수도 있고 총 6개까지 가질 수 있겠지. 그 중에서 특별하게 원소를 딱 하나만 갖는 부분 집합. 1, 2, 3, 4, 5, 6이겠지. 그런 얘를 우리는 근원 사건이라고 불러줄게. 됐지? 됐지? 자, 이거는 결국 뭐다? 사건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
한 개인 사건을 우리는 근원 사건이라고 불러줄게. 자, 그리고 이제 전사건이라는 얘기를 해줄게. 전사건. 자, 전사건은 뭐냐면은 항상 일어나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얘는 항상 일어나는 사건이다. 그러면 뭐랑 똑같으면 돼? 그냥 근원 사건 S랑 동일하면 되겠지. 주사위를 던질 때 1 이상의 눈이 나온다. 뭐 이런 거. 주사위를 던질 때 6 이하의 눈이 나온다. 이런 거. 됐지? 자, 요런 걸 전사건이라고 불러주자. 자, 그 다음에 공사건이라는 얘기를 또 해줄게. 이거는 뭐 느낌상 공집합과 비슷한 것 같지? 그치? 자, 얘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걸 우린 공사건이라고 부를 거고, 그러면 당연히 뭐가 되겠다? 공집합이 되겠지 뭐. 원소가 없으면 되겠지. 자, 여기까지는 다 그냥 간단한 용어 정리니까, 뭐 이제 이런 용어를 우리는 써먹자라는 생각이라고 하면 되는데, 이 중에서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건 표본공간. 표본공간은 계속 나올 거야, 알았지? 그건 진짜 많이 쓰는 용어니까 표본공간은 좀 기억을 해두자. 자, 그러면 한번 요런 얘기를 좀 해보자. 자, 딱 봐도 뭔가 집합 느낌이지, 막 지금. 집합하고 똑같아. 자, 그러면 보자. 우리 표본 공간 S가 존재하고, 그리고 S상의 두 사건 A와 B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표본 공간은 집합에서 보면 약간 전체 집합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알았지? 그리고 A랑 B는 뭐겠다? 그러면 전체 집합의 어떠한 임의의 부분 집합이겠지. 자, 요렇게 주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합사건이라는 용어를 써줄게. 합사건. 뭐랑 비슷하냐면 합집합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됐지? 자, 합집합은 A의 원소랑 B의 원소를 싹 다 적는 게 합집합이지. 근데 그거를 국어적으로 설명하면 A의 원소이거나 B의 원소인 거지. A 또는 B였었지, 그지? 그래서 합사건은 합집합과 비슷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 A 또는 B가 일어나는 사건을 우리는 합사건이라고 불러줘. 됐니? 여기까지? 그러니까 집합으로 표기하자면 A 합집합 B가 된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곱사건이라는 얘기를 해줄게. 자, 교집합하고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지? 아니, 비슷한 게 아니지. 똑같은 거야. 교집합하고 똑같은 거야. 자, 그러면 얘는 A 그리고 B겠지. 사건 A와 사건 B가 뭐 해야 돼? 그리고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를 의미하는 거야. 됐지? 그거 동시에 일어나면 우리 곱하기였잖아. 그래서 이름이 곱사건인 거야. 그러면 얘는 뭐랑 똑같겠다? A 교집합 B랑 동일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여기까지 됐지? 자, 그리고 배반사건이라는 얘기를 해볼게. 배반사건.
자, 배반 사건은 정의가 뭐냐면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경우 두 사건 A, B는 서로 배반 사건이다 이렇게 얘기해. 자, 그럼 다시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교집합이 어떤 경우? 없는 경우, 공집합인 경우. 그지? 교집합이 공집합인 경우 두 사건 A, B는 서로 배반 사건이다 이렇게 얘기해줘. 그럼 배반 사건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A와 B가 서로소이다 랑 비슷한 느낌이다. 집합에서 받아들 수 있지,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마지막 여사건. 뭐랑 비슷한 거야? 여집합하고 비슷할 것 같지? 맞지? 자, 우리 볼까? 한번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을 때. 자, A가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 A의 여집합. 이게 A의 여집합이지, 그지? 자, 사건으로 보면 어떻게 되면 돼? 얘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겠지, 그지? 자, 그래서 여사건은 사건 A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를 우린 여사건이라고 불러줄 거고 A의 여집합으로 표기해주면 되겠다. 여기까지도 문제 없지? 됐지? 자, 집합하고 비슷하니까 우리 집합 그대로 끌고 가면서 자, 한번 1번 살펴보자. 자, 집합으로 풀면 돼, 알았지? 집합으로 풀면 돼. 자, 볼까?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이 있다라고 해보자. 됐지? 자, 그럼 일단 근원 사건은 어떻게 될 것 같아? 아니, 근원 사건이란다. 표본 공간은 어떻게 될 것 같아? 1, 2, 3, 4, 5, 6이 되겠지. 그치? 자, 일단은 표본 공간은 1, 2, 3, 4, 5, 6으로 구성이 되겠네. 자, 요 상황에서 A라는 사건을 한번 살펴볼까? 짝수의 눈이 나온대. 됐지? 그러면 A는 뭐라고 적으면 되냐면 2, 4, 6이라는 집합으로 적어주면 되겠네. 2와 4와 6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B 봐볼까? B는 홀수의 눈이 나온대. 1, 3, 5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 C가 보자. 4의 약수의 눈이 나온대. 1, 2, 4라고 적어주면 되겠네. 자, 요렇게 표기를 해줬을 때, 자, 서로 배반인 두 사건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다. 됐지? 자, 배반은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되는 거잖아. A랑 B는 교집합이 공집합이지 겹치는 게 없지. 그치? A랑 C는 2가 겹치기 때문에 배반 사건이 아니겠지. 그리고 B랑 C는 1이 겹치니까 배반 사건이 아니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A와 자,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네. 별거 없지? 됐지? 자, 용어만 익숙해지면 돼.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자, 필수예제 2번 한번 가볼게. 1부터 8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8장의 카드가 있다. 안 적을게. 자, 어쨌든 표본 공간은 1, 2, 3, 4, 5, 6, 7, 8이겠다. 거기서만 생각을 할 거고. 자, 그랬을 때 6의 약수가 적힌 카드를 뽑는 사건을 A라고 불러주재. 그럼 A라는 집합은 1과 2와 3과 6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겠지? 맞니? 응. 자, A는 1, 2, 3, 6이다. 자, 그랬을 때 보자. 사건 A와 서로 배반인 사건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 맞지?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우리가 표본 공간이 1, 2, 3, 4, 5, 6, 7, 8인 거고. 맞지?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어떠한 집합을 만들어주면 그게 사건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사건은 결국 이거의 뭐가? 무슨 집합이다? 부분 집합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그치? 그러면 얘의 부분 집합 중에서 우리가 얘랑 누구를 찾아주지? 배반인 사건을 찾아주지. 그러면 쟤랑 겹치는 원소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돼. 그치? 그러니까 부분 집합 중에서 특정한 원소가 들어가지 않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지. 어떻게 구했었어? 기억나나? 기억나 안 나?
여사건을 빼요.
야, 사건을 빼. 부분 집합의 개수 공식 기억나니? 부분 집합의 개수 2의 n제곱 기억나니? 자, 그러면 설명을 해줄게. 몰라도 돼, 몰라도 돼. 지금부터 알면 돼. 됐지? 자, 그러면 봐봐. 이렇게 받아들여봐, 한번. 이렇게 받아들여봐. 자, 그냥 공식처럼 우리가 외우고 있지 말고 좀 이해를 하자고 알았지? 자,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1과 2와 3을 갖다가 부분집합을 만들어 볼게. 됐지? 그러면 이거의 부분집합은 먼저 공집합 나올 수 있지. 그 다음에 1이라는 집합도 있을 수 있고 2라는 집합도 있을 수 있고 3이라는 집합도 있을 수 있어. 맞나? 그 다음에 뭐 1, 2도 있을 수 있고 1, 3도 있을 수 있고 2, 3이라는 집합도 있을 수 있지? 그리고 1, 2, 3이라는 집합도 있을 수 있거든? 맞니? 자, 요 집합이 그러면 총 어쨌든 8개가 나오니까 이거의 부분 집합은 8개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한번 관점을 생각해봐. 우리가 1과 2와 3이라는 원소를 갖다가 어쨌든 만들어주는 게 집합인 거지. 근데 공집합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냐면 얘 안 넣고 얘도 안 넣고 얘도 안 넣은 거야 라고 받아들이면 돼. 그럼 이게 공집합인 거야.
1은 얘는 넣었어, 얘는 안 넣어, 얘는 안 넣어. 이런 관점이지. 그리고 안 넣고, 넣고, 안 넣었어, 안 넣고, 안 넣고, 넣었어. 이게 얘네들이지. 얘는 넣고, 넣고, 안 넣었어, 넣고, 안 넣고, 넣고, 어딨냐? X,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게 얘지. 그리고 마지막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8개가 나오는 거거든. 자, 그럼 한번 관점 이해해봐. 결국은 이 1, 2, 3을 갖다가 할 수 있는 방법이 1을 넣는다, 안 넣는다 두 가지를 할 수 있고, 2도 넣는다, 안 넣는다 두 가지를 할 수 있고, 3도 넣는다, 안 넣는다 두 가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치? 그거를 만드는 뭐냐? 경우의 수가 결국은 부분집합의 개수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어? 그래서 1은 넣고 안 넣고 두 가지, 얘도 넣고 안 넣고 두 가지, 얘도 넣고 안 넣고 두 가지니까 8가지. 그래서 얘의 부분집합 총 8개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 그래서 2의 세제곱이라고 공식이 나오는 거야. 2를 3번 곱해야 되니까. 요거까지는 이해했니? 자, 그러면 이쪽으로 다시 봐봐. 자, 1, 2, 3, 4, 5, 6, 7, 8 갖다가 만들어야 되지? 그러면은 쟤네도 할 수 있는 행동은 넣고 안 넣고 넣고 안 넣고 넣고 안 넣고 뭐 이런 식일 거야. 근데 1을 생각해보자. 1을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 무조건? 안 넣어야 되지. 넣으면 1이 겹치면서 배반 사건이 안 되니까. 그러면 1을 안 넣어야 되니까 할 수 있는 행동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X밖에 없는 거죠. 원래는 5 아니면 X인데 X밖에 없는 거지, 얘는. 그러면 2도 한 가지밖에 없어. 3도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그지? 그리고 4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 상관없어. 두 가지. 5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 두 가지. 얘는 안 돼. 얘도 돼. 얘도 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걸 다 곱하면 부분집합의 개수가 나오겠네. 그래서 총 16개다. 이렇게 구해주면 돼. 자, 그러면 87, 88 한번 풀어보자.